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아브라함아, 저기 밤하늘의 별들이 보이느냐? 네 자손이 저 별들처럼 많아질 것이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
이삭아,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너에게도 많은 복을 주어 자식들을 많이 낳게 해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이삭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야곱아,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에게 땅을 주고 네가 어딜 가든 널 지켜줄 것이다. 또 너의 자손들은 많아지고 모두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야.
세월이 흘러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 중 다윗 왕에게도 약속하셨어요.
다윗아, 나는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은 하나님이다. 잘 듣거라. 나는 너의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을 내 나라의 왕으로 삼을 것이야. 그는 메시아란다.
다윗 왕 이후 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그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왕을 다시 한번 약속하셨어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다윗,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하신 약속의 주인공 예수님이랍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로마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로마는 가장 힘이 센 나라였죠. 힘이 약한 이스라엘은 힘이 센 로마의 지배를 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괴로웠어요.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이 남아있었어요. 그건 바로 메시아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메시아를 보내 구원할 것이라는 약속을 굳게 믿었죠. 그래서 자신들을 고통에서 구해줄 참된 왕, 메시아를 간절히 간절히 기다렸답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요셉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다윗 가문의 사람이었죠. 요셉에게는 결혼을 약속한 사랑스러운 여인 마리아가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야,
어머, 어, 어머 누구신가요?
겁내지 말거라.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 가브리엘이란다. 너에게 복된 소식을 알려주러 왔단다. 얼마 후 너는 아이를 낳게 될 것이야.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 아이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왕이란다.
네? 아이라고요? 전 아직 시집도 가지 않은 처녀인데 어찌 아이를 낳을 수 있나요?
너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갖게 될 것이야. 그 능력을 믿거라.
천사가 떠난 후 마리아는 요셉을 찾아갔어요.
마리아, 무슨 일이요?
요셉, 제가 아이를 가졌어요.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요?
천사가 저에게 찾아와 성령님이 아이를 갖게 하셨다고 말했어요.
천사라니? 성령님은 또 무엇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제가 아이를 낳길 원하신대요. 요셉은 마음이 괴로웠어요. 결혼도 하지 않은 마리아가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에 마을에 알려질까봐 걱정됐어요. 그날 밤 꿈속에서 천사가 요셉을 찾아왔어요.
요셉아, 마리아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가진 것이니 걱정 말거라. 아이가 태어나거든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해줄 메시아란다. 또 보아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라고 한 말씀처럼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란다.
요셉은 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야 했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마리아의 배가 점점 불룩해졌어요. 요셉은 로마 황제의 명령 때문에 마리아와 함께 베들레헴이라는 마을로 갔어요. 그때 마리아가 다급하게 요셉을 불렀어요. 어, 요셉! 아이가 곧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정말이요? 어서 숙소를 찾아봅시다.
저기, 혹시 잠시 머물 방이 있나요? 아내가 곧 아이를 낳을 것 같아요. 아이고, 어쩌라. 이 방이 다 찼네요.
무슨 일이시오?
오늘 밤 지낼 수 있는 방 하나만 빌려주세요.
아휴, 방이 없어.
제발요. 아내가 아이를 낳으려 해요. 아무 방이라도 좋습니다.
아이고 저런, 사정이 딱하군요. 아, 그럼 저기 마구간이라도 쓰시겠소? 초라하긴 해도 밖에서 자는 것보단 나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드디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